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주식방에 계신 오리엔트정공 그리고 오리엔트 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실시간으로 주가 흐름 쫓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 대응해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다 왔습니다. 지금 이 오리엔트 정공하고 오리엔트 바이오 주식이 거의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락만 했었잖아요. 이거 지금 하락이 이제 마무리되는 국면으로 주가가 드디어 진입을 했어요. 왜냐면은 주가 이렇게 떨어질 때 제가 이거 주가 이게 다시 올라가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어떤 현상이 나와야지만이 바닥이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는 자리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식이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감소를 했는데, 여기 특정 구간에 주가가 들어와가지고 거래량이 증가를 하는 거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죠? 지금 보십시오, 여러분들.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지금 엄청나게 거래량이 최근에 증가를 했죠. 이게 바로 메이저 수급인 세력들의 저가 매수세다. 세력들이 바닥을 잡으려고 지금 엄청나게 공격적인 매수세를 가하고 있고, 이들이 지금부터 이제 주가를 들어 올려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자리권역까지 주가를 여러분들 이렇게 올릴 가능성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섣불리 여기에서 주가 이런 등락을 준다고 무섭다고 주식을 지금 팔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오리엔트 바이오 역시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지금 원래는 오리엔트 정공이 대장주인데 오리엔트 바이오 종목이 지금 상한가를 치면서 최근에 대장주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조정이 이렇게 들어오는 과정에서도 상한가의 절반 위쪽에서 지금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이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 양쪽에 지금 크게 그 힘이 실리고 있는 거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절대로 섣불리 주식을 이런 데다가 팔면은 안 되는 단 하나의 이유가 뭐다? 바로 수급이다. 주식이라는 것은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오리엔트 바이오와 오리엔트 정공은 정확하게 지금 누가 주식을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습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여러분들 대부분의 정치 테마주는 세력주예요. 왜냐면은 자, 수급의 3대 주체가 외국인, 개인, 기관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자금을 굴리는 외국인과 기관은 통상적으로 이런 정치 테마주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매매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이 오리엔트 바이오와 오리엔트 정공의 외국인들 보유 비중을 한번 보십시오. 그죠? 이들이 매매를 안 하는 증거가 여기에 있어요. 먼저 오리엔트 바이오의 외국인 보유 비중 0.98%입니다. 100% 유통 물량 중에서 1% 남짓한 주식밖에 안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리엔트 정공은 훨씬 더 적습니다. 외국인이 100% 중에서 0.3% 그죠? 주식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100% 물량 중에서, 유통 물량 중에서 0.3%의 주식밖에 못 들고 있는데 주가를 바닥에서부터 18배 주가를 들어 올린다? 말이 됩니까? 지금 이 이재명 테마주 전체 대장주가 이 오리엔트 정공이잖아요. 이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주식이 여기 바닥 1,000원짜리 이 자리권역에서부터 주식을 들어 올려가지고 18,000원을 돌파해내는 자리권역까지 주가를 올렸습니다. 그죠? 18배 올랐다는 거예요, 주식이. 18배 주가가 올랐는데 여러분들 이게 가능하려고 하면은 전체 유통 주식수가 100이라고 하면은 이 100 중에서 50%, 절반에 준하는 물량을 내가 손에 쥘 수 있어야지만이 주가를 이런 식으로 움직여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량 다수를 내가 손에 쥐고 있어야지만이. 근데 외국인들은 지금 1%도 안 되는 주식밖에 안 들고 있는데 어떻게 주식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지. 그 외국인이 아니면 여러분들 기관은 어떻습니까? 기관. 그죠? 외국인이 아니면은 이 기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기관 펀드 매니저들이 남의 돈을 지금 굴리는 그런 펀드 매니저들이 이런 정치 테마주 매매 못해요, 여러분들. 실제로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급의 논리가 필요합니까? 공격적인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근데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동안에, 그죠? 이 기관 투자들, 이 기관 보유 수량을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들은 매도를 했죠. 그죠? 이들은 매도했는데 거꾸로 주가는 올랐어요. 이게 뭘 뜻하는 겁니까? 이들 기관 역시도 전혀 주가의 흐름에 관여를 못하고 있다는 거다. 자, 그러면은 외국인도 아니고 기관도 아니면은 누구 하나 남습니까, 여러분들? 개인 남잖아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죠. 여기 주가 떨어지다가 거래량이 크게 유입이 되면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그 거래량이 어떤 거래량이다? 세력들이 공격적으로 저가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는 거래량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요 자리에서 주식을 산 주체가 누굽니까? 정확하게 개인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는 걸 보세요. 그러니까 개인이 지금 주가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린 것도 개인, 떨어뜨린 것도 개인, 여기에서 다시 안 떨어지게끔 주가 매수세를 가하는 것도 개인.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저희도 개인이잖아요. 우리 개인. 근데 우리 같은 개인들은 자금력이 딸립니다. 그리고 물량 결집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 대비해가지고, 그죠? 가장 최약체가 이 개인이에요. 근데 개인 중에서 우리 같은 일반 개인 말고 개인 중에서 엄청난 자금력을 이용하면서 물량 결집을 시킬 수 있는 개인이 있습니다. 그 개인이 누구냐? 바로 세력이라는 거예요. 개인 중에서는 오직 유일하게 이 세력만이 엄청나게 큰 자금력을 이용해서 주가를 대대적으로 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력은 우리 같은 일반 개인들하고 도대체 뭐가 다르길래 주가를 이렇게 엄청난 상승세를 만들 수가 있느냐? 자, 세력들은 서로 얼굴도 알고, 그죠? 소수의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금력까지도 어마무지하게 빵빵하다. 이들끼리 서로 딱 약속을 하고 정해진 기간 동안에 공격적인 매수세를 가하면 주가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죠? 지금 이 정확하게 여러분들은 오리엔트 정공과 오리엔트 바이오라는 이재명 테마주, 그죠? 그 중에서도 대장주를 매매를 하고 계신 거고, 당연히 그 대장주니까 세력주겠죠? 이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아가지고 주가를 올렸다. 근데 올리는 목적은 딱 하나예요. 높게 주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런 높은 자리권역에서 주식을 싹 다 갖다 팔아먹고 여기다 차익 실현 수익을 먹는 거. 그죠? 근데 여기가 제가 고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 바로 세력들이 주식을 안 팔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주식을 안 팔고 고스란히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게 떨어진 것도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주가가 18,000원을 돌파한 이 자리권역에서 10,000원을 이탈했습니다. 주가가 단기에 반토막이 났어요. 그죠? 반토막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주식을 안 팔고 손에 그 물량을 싹 다 그대로 쥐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부터 주가를 뒤에서 더 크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부로 여기다가 제가 주식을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도대체 왜 세력들은 바닥에서 18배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큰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더 큰 욕심을 부리면서 주식을 안 팔고 지금 여기까지도 그대로 들고 있느냐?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지난 주말이 엄청 복잡했죠. 지금 결국은 한덕수 전 총리하고 지금 김문수 지금 최종 후보가 됐죠. 이제 지금 결국은 단일화에 실패하면서 내홍이 짙었는데 김문수 이 최종 후보 쪽으로 지금 완전히, 그죠? 이제 확정이 되면서 국민의힘도 경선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민주당 최종 후보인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최종 후보인 김문수 후보가 본격적인 선거 경쟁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시작. 본격적인 이 조기 대선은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6월 3일 선거일까지 엄청나게 치열한 경쟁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동력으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이제 생겼다라는 겁니다. 연일 언론에서 그들의 행보 하나하나에 주목을 하면서 지지율 결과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 지지율이 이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의 주가를 들어올리는 동력으로 작용할 게 뻔하기 때문에, 아니 세력들이 미쳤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지금부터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정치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여기 그죠? 여기 고점을 칠 때가 벌써 한 달도 훨씬 전입니다. 그죠? 한 달 전에 미리 주식 팔고 나가요? 지금 빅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가를 더 크게 올릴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주식을 팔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모든 정황 자체가 그리고 이재명 후보한테 너무도 유리한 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주가 당연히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너무도 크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누적 89.77% 역대급 득표율을 얻으면서 최종 이 후보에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미 진작에 확정이 됐죠. 이 이재명 후보가 경선에서 득표한 이 득표율이 역대 진보 보수 정당 전체를 통틀어서라도 유력 후보들이 득표했던 지난 비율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이어서 차기 대통령에 가장 가깝다라는 세간의 평을 이 숫자로 증명을 해낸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후보의 그동안 계속해서 발목을 잡았던 이 사법 리스크가 지금 선거일, 그죠? 이전에는 아무런 역할을 할 수 없는 아주, 그죠? 이 악재가 악재로서 더 이상 작용할 수 없는 단계까지 갔다. 왜냐면은 대법원이 지금 이 지난 2심 판결을 뒤엎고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해가지고 원래 이 재판 일정이 5월 15일이었는데 이게 연기가 됐죠. 선거 이후인 6월 18일로 연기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 파기환송심 재판 날짜가 이렇게 연기가 되고 여기에 이어서 대장동 재판 역시도 그 날짜가 연기가 선거 대선 이후로 연기가 되면서 모든 이런 이 이재명 후보한테 불리했던 이런 사법 리스크들이 싹 다 지금 해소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런 재료들이 향후 이재명 후보가 대권 가도로 가는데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는 그러한 재료들로 전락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권의 가장 유력한 사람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죠? 현재 여야 할 것 없이 차기 대권 잠룡 중에서 가장 지지율이 높은 인물이 바로 이 이재명 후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최근에 발표되는 이 지지율 동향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결과에서 이재명 후보가 무려 50%에 육박하는 엄청난 지지율을 연거푸 얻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 당장 이 지지율이 높다고 해가지고 이게 지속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보수 측 대통령이 탄핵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돌아가는 이 판세 자체가 이재명 후보한테 가장 유리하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대통령에 가까운 사람의 대장주라는 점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대장주라는 점을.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18배가 올랐는데 이거 더 올라갈 수 있겠느냐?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 대장주로 움직였던 그 우리들 제약이라는 기업이 바닥 대비 그 해당 대선 기간 동안에 30배 오른 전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8배 올랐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오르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오르지 못하라는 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세력들이 주가를 만지는 이상 여러분들은 지금 주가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 자리가 여러분들 큰 흐름에서 보면은 주식 이만큼 움직인 겁니다. 그죠? 정말로 세력들이 마음 먹고 주가를 들어 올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여요, 여러분들. 지금 이 앞에서 세력들이 움직였던 요 흐름에서의 약 지금 3분의 1 올라왔습니다, 이제. 그죠? 아직도 올라갈 날이 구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식을 섣불리 먼저 팔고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앞 구간으로 따지면은 이만큼 올라온 거고 아직도 올라갈 날이 이렇게 남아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볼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매집한 이 물량을 주가 올려가지고 어느 자리권역부터 팔아먹는지에 의해서 주식은 고점이 나오는 거고 그 고점이 나오는 자리, 그죠? 그 자리에서만 주식을 팔면은 여러분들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올 상반기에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이 조건에 있는 여건에 있는 종목을 여기에서 주가 조금 움직인다고 그냥 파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섣불리 그렇게 어설프게 매매하셔가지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으로 무조건 들어오세요. 제가 지금 무료 주식방을 열어놓고 매일같이 실시간 매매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주식 최고점에다 갖다 팔아드리려고. 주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도 여러분들 주식 팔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아, 왜냐면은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 주식이라는 것은 재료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경선이 마무리되고 본격적인 선거 유세 일정으로 돌입을 하는, 그죠? 재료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그 시기로 주가가 접어드는데 올라가다 말고 주가 끝! 말이 됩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빠지는 게? 세력들도 그 물량을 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설픈 생각으로 주식들을 매매하지 마시고 일단 제 방이 열려 있을 때, 들어올 수 있을 때 제가 운영하는 무료주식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높은 수익률들 싹 다 제대로 챙겨내시라는 겁니다. 어설프게 이런 데다 주식 파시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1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주식방 들어오시는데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손해볼 거 1도 없으니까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이 이재명 테마주 이거 외에도 지금 정책주들이 크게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이제 선거 유세가 시작이 되면은 여러 가지 정책들이 쏟아져 나올 건데 그 정책주들도 단타 종목으로 계속해서 전달을 드릴 겁니다. 사고 팔라는 그 신호대로만 그 종목들 매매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올 상반기에 정말로 엄청나게 큰 수익률들 싹 다 챙겨낼 수가 있을 겁니다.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당장 제가 운용하는 무료 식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실시간 매매 대응 잘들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높은 수익률들 싹 다 챙겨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 하나 떠있죠? 그죠? 저게 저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전달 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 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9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오리엔트 전공과 오리엔트 바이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1, 20%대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돈 백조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오리엔트 정공과 오리엔트 바이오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리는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되도록 이 종목명 맨 앞에 이 두 글자 오리까지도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오리 이렇게 네 글자로. 왜 그러냐면은 제 무료식방에 이 오리엔트 전공과 오리엔트 바이오 주식 들고 계신 주주님들 몇 분이나 계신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대응해드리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아서 요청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오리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아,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에서 계좌가 엉망이다. 나 지금 계좌 생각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계좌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내가 이번에 주식 한번 진짜 잘 사가지고 수익 한번 진짜 크게 내보고 싶은데 이게 도무지 어떤 종목이 큰 돈이 벌릴 종목인지 모르겠다. 내가 이거 종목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종목상의 궁금증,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보이시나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도움 링크. 이 도움 링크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 드리니까 이 부분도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